오늘은 이 얘기 듣고 자요. 자뮤 시작합니다. 하얀 눈밭 위엔 말이 없는 발자국이 있습니다. 그 발자국은 그들이 남긴 마지막 흔적이었죠. 오늘의 이야기는 러시아 우랄산맥 1959년 설원에서 일어난 설명할 수 없는 죽음의 기록입니다.
1부 사건 배경.
1959년 1월 9명의 등산객이 소련 우랄산맥 북부 디아틀로프 패스로 알려진 길에서 겨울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스키 텐트, 사진 장비까지 갖춘 경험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 겨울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2부 그날 밤의 이상.
1월 31일 밤 그들은 텐트를 치고 자던 중 그들이 수경한 텐트가 안팎으로 찢겨 있었습니다. 밖은 영하 30득시 이하 눈보라가 몰아쳤고 끈이 풀린 스키, 벗겨진 신발, 그 자리엔 급히 내달렸던 발자국만이 남았어요. 그 다음 날 구조대가 도착했을 땐 설원 위에 나체 상태의 시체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3부 이상한 흔적들.
이들의 시신은 한 곳에 모여 있지 않았어요. 몇 명은 나무 아래 쓰러졌고 몇 명은 눈 덮인 언덕 위에 앉아 있었죠. 몸엔 멍과 골절이 있었고 입안엔 피가 고여 있었어요. 특이하게도 방사선 수치가 높았다는 보고도 있고, 그리고 인간에게선 나는 냄새가 아니라 금속과 불꽃 냄새였다는 증언까지 남았습니다.
4부 수많은 가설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러 가설이 떠돌아요. 첫째, 설원 아래로 떨어진 눈사태. 둘째, 군사실험 중 발생한 방사선 유출. 셋째, 야생생물의 공격 혹은 인간의 추격. 넷째, 심지어 외계 존재의 개입까지. 하지만 그 어떤 가설도 모든 정황을 설명하진 못합니다.
5부 남은 질문들.
그날 밤에 침묵이 남아 있습니다. 스키 자국이 끊긴 지점, 피복이 벗겨진 텐트 조각, 그리고 팔뚝에 박힌 이상한 흉터. 우리는 묻습니다. 그들은 떨었을까요? 무서웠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설원의 어둠 속으로 이끌었을까요? 설원은 다시 하얗게 잠잠해집니다. 그러나 그 위에 남은 이야기는 사라지지 않았어요. 눈발 속에 남긴 그 발자국처럼. 자뮤였습니다. 전 이만 자뮤.